어떻게 된 거야? 왜 괴생명체가 격리가 안 돼 있는 거지? 아무래도 박물관에 큰일이 난 것 같은데. 빨리 포를 찾아야겠어.
내 뒤에 뭐가 있다고 하는 걸? 뭐야 이거? 이 괴물 저리가. 뭐야 이게? 살려줘.
뭐야 저거?
뭐지? 연구지휘 최종 확인자 연구소장 나동생? 나박사의 동생인 나동생이었다고? 다시 포를 찾으러 가볼까? 어? 망했다. 난 여기서 깨꼬딱하는 건가? 쓸만한 무기도 없고. 뭐지? 왜 가만히 있는 거지? 공격적이지 않은 친구인가? 책상 밑으로 숨어볼까? 뭐야! 뭐야, 엄청 무섭잖아. 잠깐 안 봤더니 가까이 왔어. 계속 쳐다봐야 되는 건가? 어떡하지? 어떤 괴생물체인지도 모르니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모르겠네. 아! 김동생, 아니 나동생 연구자료에서 이 친구 한번 찾아봐야겠다. 괴생명체를 보면서 잠깐씩 잠깐씩 이렇게 잠깐씩 찾아봐야겠다. 비슷하게 생긴 게... 여기 있다. 연구대상 173번 SCP-173? 뭐야? 공격성이 매우 강하다고? 큰일이네. 속도도 빠르고 약점은... 역시 쳐다보면 움직이지 않는구나. 그럼 계속 쳐다보면서 옆으로 옆으로 돌아서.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안 움직인다. 역시 약점은 쳐다보는 거였나봐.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마. 제발. 자, 문 여기 있지? 어디지? 아, 여기다. 좋아. 이대로 계속 뒷걸음질로 도망치면 되는 건가? 뭐야. 쟤는 아까 봤던 걔잖아. 제발, 제발 나한테 관심 갖지 마라. 제발. 아, <laughs> 큰일 났네. 이럴 땐 뛰어야지! 으아! 으아! 포! 어딨어?
토끼포.
연구소장님, 저번에 말씀하신 그 녀석을 데려왔습니다.
아, 누구 말하는 거야?
그 복도에서 폭발한 연구번호 354-3번의 관리자입니다.
그래. 너에게 물어볼 게 있어.
예, 무엇이든 물어보십시오.
넌 의자가 되고 싶나? 아니면 서랍장이 되고 싶나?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아, 알았어. 살려줄게.
정말입니까?
거짓말이야.
무슨 일이든 하겠습니다. 제발, 목숨만은 제발.
제발. 나도 마음이 여린 사람이라서 말이야. 이렇게 애원을 하면 약해진단 말이지.
그렇군요. 그럼 살려주시는 겁니까? 정말이십니까?
아, 그런데 말이지. 이대로 넘어가면 어떻게 되겠나? 너 한번 대답해봐.
저요? 이대로 넘어가면 저 친구가 살아남겠죠?
그래, 저 녀석이 살아남겠지. 그게 문제야.
뭐가 문제죠?
아, 이렇게 엄청난 실수를 하고 숨겨놓고도 살아남으면 너도 쟤도 다른 애들도 누구나 실수하면 몰래 숨기고 넘어갈 것 아니야!
확실히 문제가 있긴 하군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여려서 살려주긴 하는데 그냥 살려줄 순 없지.
뭐든지 시켜봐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아, 그래. 잘 들어. 지금부터 우리가 긴급 탈출을 하려면 꼭 필요한 장비가 있는데 말이지.
예. 그 장비를 어떻게 할까요?
그 장비의 가동 레버가 여기서부터 3층 아래 있단 말이지. 그걸 가동시켜라. 그럼 봐주도록 하지.
예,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소장님은 자비로우시군요.
자비? 내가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줄까?
<laughs> 듣지도 않았는데 웃긴 걸 보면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laughs>
아까 말한 장비에 달린 레버는 사실 비상시에 전기 공급을 탈출구로 돌리는 레버야. 보통 상황에선 비상 탈출구 쪽에서는 전기를 안 쓰니까.
전기 공급을 탈출구 쪽으로 돌리면 지하시설 쪽은 전기를 못 쓰지 않나요? 허허허, 정말 재밌군요.
그래, 격리실 문이 다 열린 지금 아까 말한 그곳이 어두워진다면? <laughs> 준비해서 내려간 게 아니라면 절대 살아 돌아올 수 없어. <laughs>
꿀꺽.
토끼포. 후, 꼬물이들아, 너희는 참 순해서 다행이야. 근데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맨날 눈 뜨고 있으면 힘들지 않니? 귀여운 녀석들, 내가 쓰담쓰담 해줄게. 오, 뭐야? 내가 길들인 건가? 그럼 나 따라오는 거야? 오, 따라오잖아. 그럼 너도 쓰담쓰담 해줄게. 너도 쓰담쓰담. 너도 쓰담쓰담. 이 녀석은 쓰담쓰담이 안 먹히잖아. 어떻게 된 거야? 좋았어. 우리 같이 돌아다니자. 자, 가자고. 혼자가 아니니까 이제 좀 덜 무섭군. 헤헤.
후, 뭐야? 이 쥐투성이잖아. 후, 소장님이 말한 기계가 이건가? 후, 이 기계에 레버를 당기면 되는 거겠지? 좋았어. 뭐야? 전기가 나갔나?
레버를 다시 당겨도 안 되네? 어떡하지? 내가 뭘 고장낸 건가? 이것도 소장님한테 혼나겠는데? 어떡하지? 뭐야 이거? 안 돼!
뭐야? 무슨 소리지 방금? 남 걱정할 때가 아니지 이제. 아, 계속 쳐다보면서 도망가는 것도 지쳤어. 아, 일단 여기서 쉬어야겠다. 어디? 아, 의자 있다. 어떡하지? CCTV로는 쳐다봐도 효과가 없고. 아, 밤이 와서 졸리면 어떡하지? 포는 어디 있는 거야?
아하.
뭐야? 포! 포잖아! 포!
뭐야? 방금 타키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어? 환청인가? 꼬물이들아, 너희도 들었니? 못 들었지? <laughs> 너희는 눈밖에 없으니까.
에이, 포!
아하. 뭐야? 또 들렸어. 타키? 타키 어딨어? 뭐지?
포! 포 여기야! 여기! 포! 창문을 봐, 창문!
창문? 뭐야? 타키! 여기에 있었네? 난 타키가 먼저 간 줄 알고 얼마나 놀랐는데.
포! 잘 들어? 절대 들어오지 말고 거기서 들어. 어디 가서 좀 무기 좀 찾아와줘.
왜? 뭐야? 타키 옆에 있는 거 뭐야? 괴생명체야?
아이, 포!
뭐야? 지금 보니 엄청 크잖아. 같이 있는 거 보니 위험하지 않은 녀석인가 보네. 같이 놀자 나도.
아니, 안 돼! 포! 안 돼! 들어오지 마!
아하, 에이, 그러지 말고 같이 놀자고.
포! 안 돼! 큰일 났어, 이제. 얘는 위험한 괴생명체라고.
뭐라고? 근데 왜 같이 있어? 어떻게 된 거야, 타키? 이 땅콩같이 생긴 녀석은 왜 가만히 있는데? 나 좀 보면서 얘기해, 타키.
아니, 얘한테 눈 떼면은 바로 꾀꼬닥이야. 대신 눈으로 보고 있으면 얘가 움직이지 못하는 약점이 있거든?
헐, 그럼 누군가가 계속 봐야 돼?
어떡하지?
헐, 평생 이것만 봐야 된다고? 잠도 안 자고? 이 땅콩같이 생긴 녀석을?
망했어.
헐, 진짜 망했잖아, 진짜.
잠도 안 자고 보긴 힘드니까 졸리면 끝이야. 저기 있는 아이팟이면 모를까. 하루 종일 잠도 안 자고 어떻게 잠깐. 어? 뭐야? 아이팟이 왜 여기 있어?
얘네? 내가 길들였어. 엄청 따라다녀.
아이, 포! 살았어! 됐어!
뭐가 됐어?
아이팟은 잠도 안 자고 항상 뭔가 보고 있으니까
그런데?
얘네들한테 이 173을 보게 하면 되잖아.
헐, 타키 천재. 그리고 그걸 준비한 나는 더 천재.
아이, 좋았어. 이대로 한번 물러나 보자. 이렇게 조심조심. 혹시 모르니까. 자, 한번 뒤돌아보자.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후!
헛!
오, 뭐야?
아직도 가만히 있잖아.
오, 됐어, 포! 잘했어.
어?
아하.
<laughs> 포, 이제 같이 나가자.
오, 오키 오키.
여기는 박물관이 아니야.
알고 있어, 타키. 나를 연구하기 위해서 속인 거라고 하더라고.
응. 어? 포, 어떻게 알았어? 그리고 그 김동생은 사실 나 동생이야. 나 박사의 동생이더라고.
뭐라고? 그 나쁜 아저씨? 헐, 대박.
자, 이제 얼른 이 연구소를 탈출하자.
알았어, 타키. 뭐야 저게?
왜? 아무것도 없잖아, 포. 뭐야?
타키 속았대요. 괴생물체한테 한번 당했다고 너무 긴장하는 거 아니야?
아이, 포, 장난치지 마.
<laughs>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잖아.
알았어, 타키.
그래서 출구는 어디 쪽일까?
내가 책에서 봐도 이거 출구는 안 나와 있고 괴생명체 구역 속에만 되어 있... 와, 뭐야 저게?
왜? 아이, 포.
타키 또 속았대요.
아이, 포. 진짜 못 말린다니까. 자, 일단 이쪽인가? 일단 위쪽으로 통하는 길 아무데나 가보자.
알았어.
처음부터 이상하긴 했어. 갑자기 초대권을 주질 않나. 그리고 이렇게 큰 연구소를 위원회에서 모를 리가 없단 말이지. 그런데도 몰랐다는 건 이 연구소가 비밀 연구소라는 거야.
우와!
아이, 포, 이제 안 속아. 아무튼 통신기를 찾으면 보고하고 구조 요청해야겠어. 혹시 통신기 같은 거 본 적 있어? 어? 뭐야? 포! 포 어디 갔어 또? 포!
여긴 어디지? 왜 이렇게 어두워? 우흠.